안녕하세요. 전액대출 하우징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비봉면 지하주차장 있고 전액대출도 가능한 3룸 아파트 소개합니다. 전액대출 가능한 현장이며 추가 대출, 여유자금, 생활자금, 사업자금까지 알아봐드립니다. 내부는 아주 넓고 view 좋은 거실과 거실을 마주보고 주방이 있으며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2개 있습니다. 지하주차장 있어 주차 걱정 없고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우물천장, 매립등, 간접 조명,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하철 야목역 도보와 버스로 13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 2분, 대형마트, 편의시설, 고속도로 가까워 이동하기 편한 현장입니다. 혹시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 추가 대출 가능하고 다른 현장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